연중 제십이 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광안성당 보좌 한요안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차림을 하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개걸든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맺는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거두어 들이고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거두어 들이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구별하는 방법으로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맺는 열매를 보는 건 간단합니다. 그들의 곁에 누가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거짓 예언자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기보다는 권력자들, 통치자들의 곁에 있기를 원하기에 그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에는 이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거짓 예언자들이 드러나게 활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좋은 나무인 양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우리 주변에도 좋은 나무의 모습을 한 거짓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의 구분은 그들을 믿고 따르는 이들이 맺는 열매, 거짓 예언자라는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그 열매가 좋은 열매를 맺는지 나쁜 열매를 맺는지를 통해 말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좋은 나무이자 참된 예언자들이라면 그들이 하는 말은 계속해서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쁜 나무이자 거짓 예언자라면 그들의 말은 바뀌게 되고 또 결국 잘려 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거짓 예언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와 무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우리 또한 그분께 연결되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매 미사 때 우리를 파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맺어가는 열매는 어떠한 열매인지 돌아보고 주님 보시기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광안성당 보좌 한요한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한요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